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캐를 키워야 하는 이유와 거기에 대한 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투력도 높아지고 아이템 강화 등 스펙업을 하다 보면 키나가 너무나도 모자랍니다. 원정이나 초월을 클리어해서 키나를 구하는 것도 오드의 에너지 제한 때문에 키나를 구하기가 쉽지 않죠. 필드 사냥은 지겨워서 못하겠고 좀 더 쉽게 키나를 수급하면서 유일템 부캐로 본캐 조율하는 방법까지 알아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부캐 레벨 삼십칠 찍으면 불의 신전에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하루에 두 번 도실 수 있어요. 왜 두 번 돌 수 있냐면 여기 오드 에너지가 세 시간마다 십오씩 충전이 되고 하루에 총 백이십이 충전됩니다. 근데 불의 신전에 보상을 받으려면 삼십 오드 에너지가 필요하죠. 근데 멤버십 하신 분들은 이 회 오픈하면 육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 번만 가면 육십 키나를 벌 수 있고요. 한 번 도는데 좀 센 사람들 만나면 오 분 아니면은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러면 이십 분 정도 투자로 육십만 키나를 벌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기 큐브 보상에 보시면은 크로메데 늘무가 나오죠. 근데 다들 해보셨다시피 잘 나옵니다. 확률 획득이 이십 퍼센트예요. 맞죠? 그리고 클래스별로 다 있기 때문에 아무거나 먹어도 다 조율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유일템들을 먹게 되면 세 번 돌아서 먹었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창고에 맡겨보겠습니다. 이게 본캐릭이랑 창고 같이 쓰는 거거든요. 여기 장궁 넣고 본캐로 접속해 볼게요. 보관하고, 자, 본캐 접속했고 여기 방금 맡겼던 장궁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자, 회수했습니다. 참고로 이거 귀속된 거예요. 거래 가능 아닙니다. 자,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 일단 재장비로 해야 됩니다. 영혼 각인을 누릅니다. 그럼 여기 왼쪽 위에 조율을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영혼 각인율 밑에 옵션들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크로메데이 장궁 이렇게 재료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거 누르고 조율 누르면 조율이 돼요. 그래서 부캐로 키나도 벌고 이제 본캐 아이템 조율까지 해주는 겁니다. 엄청 일석이조 아닙니까? 근데 단 하나 걸리는 게 이게 abusing 사유가 될까봐 저는 아직 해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창고에 계속 쌓아두려고 합니다. 써도 괜찮다고 하면 쓰려고. 형님들도 무턱대고 쓰지는 마시고 써도 되는 걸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안전하게 창고에 맡겨놨다가 상황 보고 쓰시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조율이 왜 좋냐면 장갑이랑 신발로 한번 예를 드릴게요. 여기 조율할 곳을 눌러가지고 보면 장갑에는 전투 속도가 있어요. 아이온투에서는 전투 속도가 일 티어 스펙입니다. 칼질도 빨라지고 스킬도 빨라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스킬 시전 속도 플러스 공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캐로 파밍한 유일 아이템으로 조율을 하게 되면 상당히 좋은 옵션들을 가져갈 수 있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 밑에 스킬들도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옵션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신발에는 이렇게 이동 속도가 붙습니다. 저희 아이온투는 피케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도망가거나 잡을 때 이속이 많이 필요하겠죠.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옵션 좋지 않은 곳 조율해서 쓰시면은 매우 도움이 되겠죠. 저희 키나를 얼마나 절약하는 거냐면 이렇게 거래소에 와보시면 과금하시는 분들이 조율하려고 쓰지 않는 유일 단계 아이템들을 사거든요. 사령이랑 용기 세트가 사람들이 사용 안 해요. 스펙이 너무 낮아서. 그리고 이십만 원 정도에 팝니다. 보이죠? 여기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여기 방어구 사령의 흉갑은 십칠만 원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소과금 분들은 이렇게 키나를 아끼면서 스펙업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소과금 분들은 만약에 이걸 허용해주면은 부캐를 활용해서 키나 수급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율도 돈 안 들이고 하고요. 자, 그러면 언제부터 조율하면 좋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자, 제가 봤을 때는 바크론 장비 이상부터 조율하시면 좋고, 무기 같은 경우 최소 십 부장 무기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에픽 무기인데 일단 용 각인 자체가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은 부캐릭 삼십칠까지 찍는데 일곱 시간 내외가 걸렸고요. 멤버십 무료 충전 기준 하루 이 회 사용으로 육십만 키나 플러스 유일 장비, 본캐 조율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의 신전 한 번 도는 시간은 십 분 내외, 준보스들 다 잡아야지 아이템 확률은 올라갑니다. 그 다음 부캐 불의 신전 도는 파템으로 장비 다 맞추면 불의 신전 돌 때 장비 맞출 때마다 수월해지실 겁니다. 만약에 부캐 무기 늘무 나오면 그거 착용하시고 사냥하면 훨씬 편해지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부캐에서 나온 유일 장비 본캐에서 조율하는 거 abusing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은 자유지만 책임은 본인이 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창고에 맡겨서 상황 보다가 괜찮다 하면 쓰고, 그거 쓴 사람들 다 abusing이다 하고 잡아갈 것 같으면 사용 안 하시는 게 맞겠죠. 키나버리만 해도 몇 캐릭 하면 충분히 보급 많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